TRGO 섭취 전에는 일단 운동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여태까지 운동을 오래 해와서 알기 때문에 TRGO를 먹기 전과 후는 차이는 진짜 엄청난 차이가 나더라고요. TRGO 먹고 나서는 정말 에너지가 폭발합니다. 폭발. 이렇게. 그리고 TRGO 일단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가 여태 먹어본 보충제 중 최고의 맛입니다. 제가 정말 자부합니다. TRGO는 뭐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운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추천을 드리지만 운동하지 않으신 분들도 무조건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무조건 추천을 합니다. 근육 붙는 느낌이 달라요. TRGO 먹고 나서는 근육 붙는 느낌이라든가 그리고 근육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통증 같은 게 확실히 먹기 전과는 차원이 다르게 근성장과 그리고 통증이 없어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으쌰, TRGO 꼭 드세요!